이십구. 메트칼프의 법칙. 통신 네트워크의 가치가 그 이용자 수의 제곱에 비례한다는 경험칙, 경험적 법칙. 메트칼프의 법칙. 통신 네트워크의 가치가 그 이용자 수의 제곱에 비례한다는 경험적 법칙을 말한다. 가족들이 모두 핸드폰을 쓰고 쓰니 좋군. 옛날에 나 혼자만 썼을 때보다 훨씬 가치가 있어. 오늘 가족회의 모임 내일로 연기. 미국의 전기공학자이자 쓰리콤사의 창립자인 로버트 메트칼프가 고안했던 법칙이다. 천구백팔십 년대 메트칼프는 통신 네트워크의 가치가 전화기, 팩스 등 그 네트워크에 부착된 통신기기의 수의 제곱에 비례한다고 제시했다. 인터넷이 보편화되면서 천구백구십삼 년 조지 길더는 통신기기의 수를 이용자 수로 대체한 변형된 메트칼프의 법칙을 발표했다. 이 가운데 대중에게 더 알려진 버전은 후자다. 이 법칙의 이론적인 근거는 일반적인 경제학 교과서에서 거의 예외적으로 등장하는 네트워크, 예외 없이 등장하는 네트워크 효과이다. 마이클 카츠, 칼 샤피노, 조지 페렌, 가스 셀로나 등은 주로 천구백팔십오 년에서 천구백구십오 년에 걸쳐 네트워크 효과에 관한 경제학적 이론의 기틀을 상당히 진전시키는 데 기여하였다. 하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네트워크 효과는 경제학자들이 전유물에 가까운 개념이었다. 이를 대중도 익숙하게, 익숙해지도록 한 계기를 제공한 사람이 로버트 메트칼프다. 메트칼프는 통신 네트워크의 확장가, 메트칼프는 통신 네트워크가 확장되면 그 구축 비용은 이용자 수에 비례하여 증가하지만 네트워크의 가치는 이용자 수의 제곱에 비례하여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한다고 주장했다. 예를 들어 어떤 네트워크 이용자가 백 명인 상황에서 오십 명의 이용자가 추가될 경우 네트워크 구축 비용은 오십 퍼센트 증가하는 데 그치지만 그 가치는 만, 만에서 이만 이천오백, 백오십 제곱으로 백이십오 퍼센트 증가한다는 것이다. 메트칼프의 법칙은 당초 추론 정도가 불과했으나 나중에 엄밀한 실증 분석을 통해서 실생활에서 온전히 작동되는 법칙으로 확인되었다. 네트워크 이용자의 백 명, 이용자 수 오십 명 증가, 구축 비용 오십 퍼센트 증가, 네트워크 가치 백이십오 퍼센트 증가. 이천십삼 년 칠월 네덜란드 연구자들은 메트칼프의 법칙이 유럽 인터넷에 거의 그대로 적용된다는 것을 발견했다. 그로부터 몇 개월 뒤 메트칼프는 스스로 과거 십 년간의 미국 페이스북 데이터가 자신의 법칙과 부합함을 입증했다. 이천십오 년 세 명의 중국인 학자들이 페이스북과 중국 최대의 에스엔에스 사업, 에스엔에스 사업자인 텐센트에 대해 적용되는 메트칼프의 법칙의 함수식을 다음과 같이 제시했다. 여기에는 여기에서 V는 네트워크의 가치, N은 이용자 수다. V는 오 점 이칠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구 승 곱하기 N의 제곱, V는 텐센트 칠 점 삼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구 승 곱하기 N의 제곱. 메트칼프의 법칙은 경제학적 개념으로 머물던 긍정적인 네트워크 효과를 실제 수치로 보여줌으로써 다수의 이용자가 서버, 프린터 등 고가의 컴퓨터 자원을 공유하고 서로 동일한 회사의 이메일 계정을 통해 편지를 교환하고 인터넷이라는 가상 공간을 통해 연결되는 것이 얼마나 유용한지를 설득력 있게 보여주었다. 메트칼프 법칙에 따르면 이용자 수가 증가함에 따라서 네트워크 가치 대비 구축 비용은 급격히 낮아지기도, 낮아지게 된다. 이는 생산 규모가 증가함에 따라서 생산 단가가 하락하는 규모의 경제와 개념적으로 매우 유사하다. 다만 규모의 경제에서는 생산 규모가 생산 비용 하락의 직접적인 원인으로 작용한다. 즉, 규모의 경제는 기본적으로 공급 측면의 개념이다. 따라서 이용자 수가 비용 하락의 원인으로 작용하는 메트칼프의 법칙과는 부분적으로 다르다. 수요 측의 요인이 원인으로 작동한다는 것이다. 이러한 이유에서 혹자는 메트칼프의 법칙과 맥락을 같이하는 네트워크 효과를 수요 측 규모의 경제라고 또 한다. 드디어 우리 회사의 스마트폰 가입자가 천만 명이 넘었습니다. 이제 무, 문자 메시지는 완전 무료로 제공할까요? 우리 회사의 가치가 더 높아질 것입니다. 찬성합니다. 이용자 수가 증가하면 증가로 구축 비용이 현저히 낮아지기 때문에 손실이 없을 겁니다.